지금 군인들 중에 재향 군인의 이 수뇌부들이 문재인을 빨기 위해서 지금 이번에도 문재인 정책을 홍보를 해주고 또 미국 가서 홍보해주고 우리가 성후에 그 똥별들 나오라 했더니 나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군인들 중에 문재인 정권에 부역했던 놈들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서 정권을 되찾은 다음에 그놈들을 여적죄로 반드시 참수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군인들, 경찰들 공권력 이용해서 우리 우파 진영 탄압하고 있는 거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서 이 정권과 부합했던 놈들은 다음에 광화문 광장에 반드시 끌고 내려와서 우리 손으로 반드시 참수할 것입니다. 잘 모르시죠? 10월 1일 날 문재인 새끼가 국군의 날을 축소해서 여기서 하겠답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고 있답니다. 국군의 날이 어떤 날인데 이 조그만하게 무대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서 국군의 날 기념식을 하겠답니다. 오늘 아까 봤더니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봤더니 군인 한 200~300명 와가지고 여기서 제식훈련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개쪽입니까? 문재인은 대한민국 국권 해체 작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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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이와 그 일당들, 국방부 장관이야 이놈 새끼들이 지금 군대 훈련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전술훈련을 하고 주특기 훈련을 하고 소대전술, 중대전술, 대대전술, 연대, 사단단위, 군단단위, 군사령부 작전훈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훈련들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방파제 다 없애고 방벽 다 없애고 철조망 없애고 심리전 안 하고, 그래서 이 군대를 해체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은 국권 해체 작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지금 군인들 중에 재향 군인의 이 수뇌부들이 문재인을 빨기 위해서 지금 이번에도 문재인 정책을 홍보를 해주고 또 미국 가서 홍보해주고 우리가 성우에 그 똥별들 나오라 했더니 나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군인들 중에 문재인 정권에 부역했던 놈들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서 정권을 되찾은 다음에 그놈들을 여적죄로 반드시 참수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군인들, 경찰들 공권력 이용해서 우리 우파 진영 탄압하고 있는 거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서 이 정권과 부합했던 놈들은 다음에 광화문 광장에 반드시 끌고 내려와서 우리 손으로 반드시 참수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현역에 있는 사단장, 군단장, 군사령관들은 문재인 정권에 항거하고 헌법을 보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군대는 깨어나라! 군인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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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끝까지 투쟁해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내방송 하나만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민주당과 이 정권에서 우파 유튜브를 탄압하겠다고 합니다. 그 소식 보셨죠? 민주당에서는 법안을 만들고 경찰에서는 유튜버들을 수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앞으로 110일 동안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경찰이 정권의 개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11시 민주당 앞에서 11시 30분에 우파 유튜버 탄압에 대한 반대 집회를 진행하도록 할 예정이니까 우리 진영의 유튜버 하시는 분들 꼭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 국민들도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만든 유튜브까지 탄압당한다면은 정말 다음번 정권 찾아오기 힘듭니다. 우리가 민주당과 이 문재인 정권과 끝까지 투쟁하도록 여러분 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자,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전 11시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전 11시에 여러분 민주당 둘러싸버립시다! 아셨죠? 이 새끼들이 지금 그나마 진실 보도하고 있는 유튜브까지 다 탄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잡아 죽여버려야 돼.
아마 우리를 겨냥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민주당 둘러싸버립시다! 아셨죠? 목요일 오전 11시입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손석희 구속!